반갑습니다. 저는 디센터 도예리 기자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닙니다. 저야말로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사실 라인 제네시스는 일본에서 되게 오랜 기간 암호화폐 사업을 해왔잖아요. 이제 그간의 성과 중에서 정말 가장 큰 성과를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지 궁금합니다.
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 라인은 이천십팔 년에 이제 저희가 처음 블록체인 관련된 사업을 발표를 했었는데, 그때 당시 저희가 이야기했었던 게 token economy, 라인 token economy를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부분으로 발표를 했었고요.
네.
역시 라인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일본에서 지금 구천만 명, 구천이백만 명 정도가 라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천이백만 명에게 어떠한 token economy를 제공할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이제 하나씩 레이어를 만들어 왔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mainnet도 만들었고, 그다음 블록체인 프레임워크도 만들었고, 뭐 블록체인 월렛, 거래소, 그리고 최근에 엔에프티 마켓까지 여러 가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여러, 여러 레이어에서 대중을 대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측면을 실질적으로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이뤄왔던 것들이 제일 큰 이런 종합적인 레이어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대중에게 제공하는 부-, 회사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그 부분이 제일 좀 큰 성과라고 생각이 들고요. 구체적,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뭐 그 라인의 암호자산이 링크를 일본 시장에 상장한 것, 그리고 링크 홀더 수가 굉장히 많아요.
음.
그래서 지역별로 보면은 뭐 글로벌보다도 일본이 더 많을 정도로 링크 홀더 수를 많이 늘렸다든지, 저희 블록체인 월렛, 라인 비트맥스 월렛이라는 이름으로 블록체인 월렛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블록체인 월렛의 어드레스 수 백만을 넘었다든지, 이런 부분 좀 그런 구체적인 작은 작은 프로덕트별의 성과들도 있긴 한데, 가장 중요한 것은 라인 token economy를 정말 매스로 제공할 수 있는 토대를 완벽하게 만들었다라는 측면이 저희 입장에서도 가장 공을 많이 들였고 가장 많은 일들을 해온 부분이지 않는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 그 token economy를 매스로 제공할 수 있다는 측면이라는 게 그런 말씀하셨던 비트맥스 월렛이나 이런 링크가 상장되고 이런 뭔가 인프라를 구축했다는 측면에서 말씀하시는 걸까요?
네네네, 맞습니다.
음.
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규제 환경이 굉장히 좀 금융 규제 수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빡빡한 상황이거든요. 그런 상, 그 일본의 규제, 다양한 규제 환경 내에서도 뭐 다양한 token economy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들었고 그런 사례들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저희가 다른 회사들과 다른 부분들을 해온 것들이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
음. 음. 네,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그 올해 삼월부터 라인페이로 다 일본에서 육천 개가 넘는 온라인 가맹점에서 링크 결제를 시작했다. 이런 거를 저도 봤거든요. 그래서 암호화폐 실사용처를 제공했다는 점에서는 의의가 큰데 이게 실제로도 좀 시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가 궁금해서요.
일본에서는 암호, 암호자산, 암호화폐라는 게 약간 좀 뭐랄까, 약간 무섭다, 좀 어렵다, 이런 이미지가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런 이미지가 많이 있는 상황에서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부분들을 좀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고, 약간 이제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평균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한 분당 한 천엔 정도, 그러니까 뭐 만 원 정도를 결제를 간단하게 하는 용도로 많이 쓰고 계셔서 정말 생활 속에서 간단하게 자기가 뭐 조금 더 링크 뭐 이자를 받았다든지 아니면 링크 가격이 올랐다라든지 할 때 그런 부분을 간단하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음.
뭐 이제 겨우 이제 저희는 스타트 지점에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돌리고 있는 프로젝트라든지 지금의 성과를 기반으로 어떻게 더 mass adoption을 실현해 나갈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최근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음, 그럼 그 혹시 결제 구조가 어떻게 돼요? 결제 절차? 링크로 사람들이 결제를 할 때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.
네, 요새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와보셨을 수도 있는데 네이버페이 쓰시는 분 중에 일본에 갔을 때 간단하게 뭐 라인페이 쓸 수 있는 곳에서 네이버페이를 또 결제를 하거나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. 라인페이를 결제할 때 그 뭐 라인 포인트로 결제한다라든지 링크로 결제한다라든지라는 게 결제 화면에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뭐 버튼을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바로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링크를 결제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음. 그 또 궁금한 게 이제 사실 국내에서는 아직 암호화폐 결제가 좀 도입이 사실 쉽지 않거든요. 페이코인이 하고 있지만 그렇게 활성화되지도 않고 있고 또 경쟁사인 카카오에 대입을 해보면 카카오페이에서 클레이튼으로 결제를 한다는 것과 같은 얘기잖아요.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게 좀 당국 제재 때문에 힘들어 보이는데 일본에서는 이런 거에 대한 제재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.
사실은 그 일본의 암호자산 규제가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금융 서비스로서의 원칙이 되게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원칙을 잘 준수하면서 서비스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면은 그 금융의 규제 안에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기획이라든지 그런 규제 준수의 측면에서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점 많이 있긴 한데 당국에서의 제재 같은 것들은 특별히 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일본에서는 그러니까 그 어떤 규제가 명확하니까 그 규제를 지키기만 하면 암호화폐를 결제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뭔가 별다른 별도의 제재가 있는 건 아니라 이런 말씀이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
아, 그, 그건 되게 좋네요. 명확한 규제가 있으니까.
네네네.
지키기만 하면 되니까요.
예.
그죠? 그럼 이게 좀 질문이 이어지는데 그 다음 질문도. 근데 사실 이게 일본의 암호화폐 시장 규제가 너무 커서 암호화폐 시장이 사장됐다 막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. 너무 잘 아시겠지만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실제로 저희가 그 이천십구 년부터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요. 일본의 규제는 철저하게 그 이용자를 보호하겠다라는 측면에 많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자면 해킹이, 해킹 사고가 자주 발생하니까 해킹 사고라든지 아니면 뭐 내부자의 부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유-, 유저들이 맡긴 자산들의 손해를 많이 보고 있으니까 일본에서의 법 중에 하나는 유저가 맡긴 자산을 백 퍼센트 콜드 월렛에 보관해야 된다. 이런 게 이제 규제로 명시가 돼 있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특허 스킴이긴 한데 유저가 맡긴 자산의 백 퍼센트를 콜드 월렛에 넣어놓고 있으니까 뭐 해킹이 발생한다든지 내부자 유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상황이죠.
음. 음.
사월, 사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 정부에서 암호자산 관련돼서 본격적인 규제 체계를 정비하자, 그거 고려하자라는 부분들을 이제 서명해서 내놓은 걸 보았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분별 관리, 한국도 이제 금융사들은 수탁자들은 유저의 자산을, 그러니까 고객의 자산을 분별 관리해야 된다, 따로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법이 있는데 그런 불-, 분별 관리 같은 부분들을 암호자산 업계에도 요청을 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주요한 내용 같은 것들이었는데요. 일본은 사실은 뭐 사 년 전, 오 년 전부터 계속 그런 분별 관리를 하는 것이 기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금융 규제라는 게 막 엄-, 완전히 없는 것을 뭐 만들어내서 하는 건 아니고 은행이라든지 증권사라든지 보험사라든지 뭐 아니면 신탁회사 같은 것들이 하고 있는 것들을 암호자산 거래소들도 해라라는 부분들이어서 그런 부분들을 잘 지킨다면은 그런 규제 하에서 새로운 부분들이 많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자면 한국에서는 그런 주식의 신용거래 같은 것들이 되게 적긴 한데 그 금융 선진국에서는 뭐 주식의 신용거래를 통해서 공매도를 한다든지 유저들에게 굉장히 일반 사례들이잖아요. 일반적으로 유저들도 그런 부분들을 이용할 수 있는데 아직 한국은 주식이나 이런 데서도 그런 부분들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암호자산의 신용거래라든지 레버리지 거래 같은 것들이 가능하거든요. 이제 이용자 보호라는 측면에서 레버리지는 두 배 정도로 제한이 되어 있긴 한데요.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저들은 조금 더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금융사도 적절한 라이센스를 받고 적절한 관리를 할 수 있다면은 물론 그 부분이 이제 굉장히 많은 비용도 들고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런 게 된다라면은 뭐 새로운 derivative 상품 같은 걸 제공할 수 있다든지 이런 토대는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제 금융 규제는 이용자 보호를 위해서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막 사업을 얼마, 산업을 얼마만큼 장려할 것인가라는 측면보다는 이용자를 잘 보호하면서 산업을 장, 그러니까 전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잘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
음. 네네.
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현재 일본은 뭐 미국이나 혹은 다른 나라 금융 선진국이나 혹은 한국에 비해서도 좀 금융 규제가 굉장히 빡빡하게 짜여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. 그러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어쨌든 일본의 규제는 이용자 보호 측면에서 조금 규제가 맞춰져 있고, 그러면은 산업을 이렇게 좀 장려하는 측면에 그런 거는 없나요? 일본에서 암호화폐 산업을 장려하고 뭐 이런.
네, 그 부분은 이제 금융 규제라기보다는 정책의 측면이 될 것 같아요.
음, 네네네.
그래서 일본은 뭐 아시겠지만 자민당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웹쓰리를 어떻게 일본에서 만들어 나갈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.
음,
일본의 아이티 업계가 전반적으로 그런 웹 이 점 영 시대에서 막 두각을 나타낸 아이티 회사들은 라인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거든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웹 삼 점 영 시대에서는 일본의 아이티 회사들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, 정부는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논의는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. 제가 한국의 논의를 잘 모르긴 한데 일본에서는 좀 굉장히 활발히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
네. 그게 요즘에 특히 클레이튼을 예로 들면 그 그라운드X가 이제 쭉 클레이튼 개발해서 이렇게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보다가 그라운드X는 아예 엔에프티 쪽으로 완전 바뀌었잖아요. 그쪽으로 가고 이제 크러스트가 좀 클레이튼 생태계를 키우려고 디파이에 투자하고 막 이렇게 또 뭔가 이렇게 딱 명확하게 뭔가 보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좀 라인 제네시스도 뭔가 근데 보면 라인 제네시스도 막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좀 가장 중점에 두고 하시는 사업이 뭔지 궁금합니다.
한마디로 <laughs> 하자면 저는 이제 token economy를 만들고 싶다라는 부분이 제일 핵심일 것 같고요.
음, 네.
뭐 크게 생각하고 있는 키워드는 뭐 메인, 블록체인 mainnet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당연히 인프라 베이스니까 인프라라고 생각하는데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사업의 축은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암호자산 거래소. 이 부분은 이제 라이센스가 필요한 부분이니까 라이센스를 기반으로 한 암호자산 거래. 그리고 두 번째는 엔에프티 거래를 기반으로 한 엔에프티 관련된 이제 프로덕트들 그리고 서비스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블록체인 월렛. 이렇게 세 가지가 기반이 될 것 같아요.
음,
일본에서도 이제 큰 회사들 보면은 어, 암호자산 거래소는 그룹 내에서 이 회사가, 엔에프티는 이 회사가, 뭐 블록체인은 이더리움 쓰고, 뭐 월렛은 메타마스크 쓰고, 이런 형태가 사실은 globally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블록체인 월렛, 그리고 블록체인 mainnet, 암호자산 거래소, 그리고 엔에프티 마켓, 이 네 가지를 하나의 법인에서 하고 있는 경우는 굉장히 좀 적은 사례인 것 같아요.
좀 맞아요. 네.
예를 들자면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 엔에프티 마켓, 뭐 바이낸스 마찬가지긴 한데 바이낸스 정도가 있겠네요. 네. 그 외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mainnet부터 시작해서 암호자산 거래소, 엔에프티 거래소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월렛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하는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고, 저희는 이런 걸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mass adoption이 가능하지 않을까. 뭐 블록체인 사용하기 어렵다, 뭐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적다, 혹은 어떻게 가치를 만들어낼지 알기 어렵다, 이런 부분들이 계속 수직 계열화하기 때문에 조금 더 통합적이고 완성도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것처럼 저희도 어느 정도 수직 계열화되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궤도에 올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mass adoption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혹시 대표님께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
마지막으로 이건 좀 이제 그룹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, 저희가 token economy도 뭐 토큰이고 이코노미잖아요. 그것들을 이룩하는 가장 축이 되는 부분들은 역시 암호자산이 될 것 같아요. 물론 엔에프티나 이런 가치를 담고 가치를 만들어내는 수단들도 많이 있긴 한데, 그럼 그룹을 대표하고 있는 암호자산 링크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링크의 일본 홀더 수가 뭐 글로벌과 비교해봐도 더 많다 이런 부분도 잠깐 말씀드렸는데, 그런 식으로 링크가 조금 더 생활에 많이 들어오고 그런 걸 통해서 라인이 추구하는 token economy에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을 더 많은 서비스나 많은 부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막 뭔가를 억지로 막 만들어 나가겠다라기보다는 유저는 아 이게 재밌으니까 혹은 이게 자기에게 혜택이 더 많으니까 이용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이코노미의 축을 만들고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음.
최근에 뭐 굉장히 붕 떴다가 바로 꺼지고 그런 예전부터 그런 게 있긴 했는데 점점 그 span이 짧아지고 있잖아요. 예전에는 뭐 한 육 개월 갔다면 삼 개월 갔다가 뭐 이틀 갔다가 최근에는 엔에프티 엔와이씨 같은 데서는 뭐 하루 뭐 반나절 만에 뭐 엄청 이슈 됐다 다음날 완전 까먹고 막 이런 것까지 생길 정도로 하이프의 좀 리듬이 굉장히 짧아지고 있는데, 어떻게 보면 라인은 그런 하이프에 휩쓸리기보다는 좀 차곡차곡 만들어 나가서 진짜 큰 그림을 일상생활에 좀 밀어넣고 싶다라는 희망이 있고요.
<laughs> 네. 네.
그런 부분들을 사실 저희 되게 좋은 멤버들이랑 많이 하고 있어서 좀 빨리 세상에 많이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많이 좀 라인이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기대를 갖고 봐주시면은 재미있는 것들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